그림과 같이 중심이 오인 반지름이 사이고 중심각이 구십, 여기가 사가 되네요. 어, 이 사분원이죠. 음, 네 개로 쪼갠 거. 이런 부채꼴 오에이비가 있다. 호 에이비의 위의 점 P에서 이렇게 수선의 발을 내리고 이쪽에다 수선의 발을 내려서 삼각형을 만들고 직각삼각형을 만들고 어, 내접하는 원의 넓이가 사분의 파이라고 합니다. 음, 원의 넓이가 사분의 파이라고 합니다. 여기 피에이치, 요 길이의 세제곱과 요 길이의 세제곱을 구해달라. 여기를 A라고 놓고요. 여기를 B라고 한번 놔봅시다. 여기를 B라고 놔보고요. 음, 자, 요 길이는 지금 사가 되겠고요. 원의 넓이가 사, 원의 넓이가 사분의 파이예요. 그러면 파이 r 제곱에서 r 제곱이 사분의 일이니까 r은 이분의 일이 되는 거죠. 여기가 이분의 일이에요. 반지름이. 여기가 이분의 일이라는 소리예요. 여기가 이분의 일, 어, 이렇게 해서 여기가 이분의 일이 된다라는 소리예요. 자, 그럼 직각삼각형을 한번 볼게요. 이 직각삼각형에서, 여기 직각삼각형에서 원이 이렇게 있잖아요. 음, 요거는 꼭 알아두면 좋아요. 여기가 A가 되고, 여기가 B가 되고, 여기가 C가 되고, 여기가 반지름이 R이라고 할 때 이런 식이 있어요. 어, A와 B를 더해서 A, B 더하고 C로 나눈 것을 이로 나눠주면 얘하고 얘를 더해서 C를 뺀 다음에 얘 A와 B를 더한 다음에 B변에 C를 빼고 이로 나눠주면 R이 되겠다. 자, 이게 왜 그러냐면 어, 여기가 지금 뭐가 될까요? 이렇게 되면 여기가 R이니까 여기가 여기가 R이니까 A에서 R을 뺀 거죠. 여기는 뭐가 될까요? 여기는 여기가 R이었으니까 B 빼기 R이죠. 그러면 요 길이랑 요 길이랑 똑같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는 A 빼기 R이죠. 요 길이랑 여기가 똑같거든요. 여기도 B 빼기 R이에요. 그래서 얘하고 얘를 더하는 것이 C가 돼야 되겠죠. 요거랑 요거 더한 게 C가 돼요. 더해 봅시다. A 빼기 R, B 빼기 R 더한 것이 C가 됩니다. 그러면 A 더하기 B 빼기 C는 이알이 되겠죠. 자, 그래서 R이라는 것은 이분의 A 플러스 B 빼기 C다. 자, 이걸 좀 외워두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것도 어떻게 되는 거냐. 요거를 C라고 놨을 때 음, A와 B를 더한 다음에 C를 빼서 이로 나눠준 것이 반지름이 되겠다. 반지름이 이분의 일이겠죠. 양수니까 이분의 일이다. 그래서 즉 A 더하기 B 빼기 C는 일이 나. 요 식이 하나 나오고요. 그 다음에 요 직사각형은, 직사각형은요, 대각선의 길이가 같거든요. 여기가 C라고 하면 직사각형은 대각선의 길이가 같으니까 이 길이나 이 길이나 똑같은 겁니다. 여기도 지금 C가 되겠죠? 음, C라는 것은 사가 나오죠. C라는 것은 사가 나옵니다. 음, C라는 건 사가 나와서 결론 A 더하기 B는 여기가 사가 나오니 넘어가서 오가 나옵니다. 자, 이렇게 나왔죠. 그리고 어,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뭐가 될까요? A제곱 B, 피타고라스 정리에서 C제곱이 되겠죠. 그래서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C가 사가 나왔으니까 십육이 나오겠네요. 자, 이렇게 식이 나오네요. 요것도 나오고 요것도 나오네요. 자, 우리 원하는 것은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이죠. 얘는 A 플러스 B의 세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삼 에이비 가로치고 A 플러스 B가 되겠습니다. 합이 얼마였어요? 오였죠. 음, 오를 세 번 곱하면 백이십오. 그 다음에 이걸 제곱해 볼게요. 음, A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B의 제곱은 이십오예요. 여기가 십육이죠. 그래서 이에이비는 이십오에다 십육 빼주니까 구가 나오죠. 그럼 에이비라는 것은 이분의 구가 나오네요. 에이비라는 것은 이분의 구가 나오고요. 합이 지금 얼마였습니까? 오 나왔죠. 이렇게 됐어요. 자, 그래서 백이십오 마이너스 이분의 이십칠에다가 이십칠에 구삼 이십칠에다가 오를 곱해볼게요. 칠, 오, 삼십오, 오, 이십, 백삼십오네요. 백삼십오다. 자, 그러면 이분의 이백오십에서 백삼십오를 빼주면 되겠죠. 이백오십에서 백삼십오를 빼주면 오, 사에다가 일, 백십오가 되겠네요. 이분의 백십오, 이 번이 되겠습니다.